충격, 한일 TOP TEN 결승 앞두고 시청률 급등. 싱어즈 삼 분 방영 확정, 진해성 학폭 논란 속 어우 발라드 싱어게인 사 분화 정면 승부 예고. 어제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 밤에 방송되었던 엠비엔의 간판 음악 예능 프로그램 한일 톱텐쇼 제육십구 회 방송에 대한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프로그램이 최종 종영을 단 사 회 앞두고 있는 매우 민감한 시기에 시청률이 의미 있는 상승세를 기록하며 방송가에 놀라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후속작으로 예정된 초대형 프로젝트 현역가왕 시즌 삼 분의 성공적인 론칭을 위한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막판 뒷심 발휘하는 한일 톱텐쇼 시청률 상승세의 의미. 한일 톱텐쇼는 최근 몇 주 동안 시청률 하락세를 겪으며 침체 국면에 있었습니다. 약 삼, 사 주 전에는 삼 점 영 퍼센트대라는 프로그램 자체 최저 시청률을 기록하며 위기감이 고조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어제 방송된 제육십구 회에서는 시청률이 전주 대비 눈에 띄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 부 시청률이 삼 점 구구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사실상 사 점 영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치를 달성했습니다. 이는 직전 주차인 제육십팔 회 방송이 기록했던 삼 점 사 퍼센트보다 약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수치로 침체되었던 흐름을 우상향으로 전환시켰다는 점에서 매우 주목할 만합니다. 현재 한일 톱텐쇼는 십이월 구일 방송을 끝으로 종영이 확정된 상태이며 어제 방송을 포함해 단 사 회만이 남아있습니다. 이 시간대는 곧 엠비엔의 야심작인 현역가왕 시즌 삼 분가 차지하게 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현역가왕 시즌 삼 분가 첫 방송부터 높은 화제성과 시청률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선행 프로그램인 한일 톱텐쇼가 시청률을 최대한 끌어올려 분위기를 띄워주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오랜만에 시청률 상승 곡선을 타기 시작한 것은 현역가왕 시즌 삼 분의 성공적인 출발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매우 고무적인 현상으로 평가됩니다. 칼싸움 동시간대 경쟁, 혼자 시청률 끌어올린 한일 톱텐쇼. 어제 방송된 한일 톱텐쇼는 동시간대 방송된 에스비에스의 발라드 오디션 프로그램 우리들의 발라드, 이하 우발라드와 제이티비씨의 무명가수 오디션 싱어게인 사 분화 치열한 시청률 경쟁을 펼쳤습니다. 흥미롭게도 두 경쟁 프로그램의 시청률은 전주와 동일하거나 비슷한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싱어게인 사 무명 가수전은 삼 점 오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지난주와 똑같은 수치를 유지했습니다. 그동안 한일 톱텐쇼의 시청률이 싱어게인 사 분보다 낮은 경우가 많았으나 어제는 사 점 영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치를 기록하며 시청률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한편 에스비에스의 우리들의 발라드 이 부 시청률은 사 점 구 퍼센트로 역시 지난주와 동일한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부발라드는 어제 방송이 준결승전 무대였음에도 불구하고 시청률을 끌어올리지 못하고 제자리에 머물렀다는 점에서 화제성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세 프로그램 중 한일 톱텐쇼만이 유일하게 시청률을 끌어올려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는 이례적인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진해성 학폭 논란, 엠비엔의 강행 결정. 어제 방송에서 시청률 상승보다 더 큰 관심사로 떠올랐던 것은 바로 출연자 진해성을 둘러싼 학교폭력 논란이었습니다. 앞서 보도된 바와 같이 진해성은 이천이십일 년 자신에게 학폭 피해를 주장했던 폭로자를 상대로 제기한 형사고소, 명예훼손에서는 무혐의 처분을 받았고 일천만 원 상당의 손해배상 민사소송에서는 원고 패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는 사법부가 진해성의 학교폭력 의혹에 대해 사실상 인정하는 취지의 판단을 내린 것으로 해석되어 엠비엔은 매우 곤혹스러운 입장에 놓였습니다. 프로그램 종영을 코앞에 둔 시점에서 엠비엔은 진해성의 출연 분량을 전체 편집하여 삭제해야 할지 아니면 방송 강행을 택할지를 두고 심각한 고민에 빠졌었습니다. 만약 학폭 논란이 법원 판결로 사실상 확정된 출연자의 분량을 그대로 내보낼 경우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에 저촉되어 방송사의 심각한 타격, 재허가 심사 등에서 불이익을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제 방송된 한일 톱텐쇼 제육십구 회에서는 엠비엔이 방송 강행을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그램 첫 번째 무대인 마성의 대결 코너에서 조제, 마사야와 함께 진해성이 대결을 펼치는 장면을 포함하여 그의 출연 분량이 편집 없이 그대로 전파를 탔습니다. 특히 진해성은 이날 자간 열차라는 곡으로 단독 무대를 꾸몄는데 통상 출연자들이 두 번 정도 무대를 꾸미는 것을 감안할 때 한 무대만 방송된 것에 편집 여부가 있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남기는 했으나 그의 출연 자체는 변함없이 유지되었습니다. 엠비엔이 이러한 결정을 내린 배경에는 프로그램 종영이 임박한 시점에서 출연 분량을 대폭 편집하는 것이 프로그램 완성도를 해칠 위험이 크고 또한 진해성이 엠비엔의 또 다른 예능 웰컴 투 찐인의 총 팔 부작 중 삼 회 남음 에도 출연하고 있어 연속성을 고려한 고육지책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진해성 팬덤 일각에서는 과거 다른 소송에서 승소한 이력을 들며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는 반발 움직임도 있지만 방송사의 공적 책임과 심의 기준은 팬덤의 주장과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현역가왕 시즌 삼, 좋은 기운 이어받을까? 결과적으로 엠비엔은 위험을 감수하고 진해성의 출연 분량을 최소한의 편집만을 거쳐 방송을 강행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다음 주 방송 역시 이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논란 속에서 시청률이 전주 대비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상승하여 사 퍼센트에 육박했다는 점은 엠비엔 입장에서 일종의 딜레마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한일 톱텐쇼가 시청률 상승세를 타고 유종의 미를 거두게 될 경우 이는 곧바로 후속작인 현역가왕 시즌 삼 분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한일 톱텐쇼가 십이월 구일에 종영하고 나면 현역가왕 시즌 삼 분는 십이월 십육일에 첫 방송을 시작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트로트 음악에 대한 높은 대중적 관심을 유지하는 것이 엠비엔 트로트 오디션 성공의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늘 뉴스앙트는 어제 방송된 한일 톱텐쇼 제육십구 회의 방송 내용과 시청률 상승 소식을 정리하여 전달해 드렸습니다. 또한 같은 시간대 경쟁했던 우리들의 발라드와 싱어게인 사 분의 시청률 현황을 함께 분석했습니다. 지난밤 방송되었던 엠비엔의 한일 톱텐쇼 제육십구 회 방송은 여러모로 방송계 안팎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회차였습니다. 단순히 프로그램의 내용이나 무대 구성 때문만이 아니라 바로 이 시점에 불거진 출연자 진해성 씨의 학교폭력 관련 법적 논란 때문이었습니다. 진해성 씨가 과거 자신을 학폭 가해자로 지목했던 폭로자를 대상으로 제기했던 형사고소와 민사소송에서 모두 패소함으로써 법원이 폭로 내용에 대한 허위 사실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은 결과가 도출되었고, 이는 엠비엔으로 하여금 진해성 씨의 출연 분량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에 대한 중대한 윤리적, 심의적 고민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논란이 불거진 이후 첫 방송이었던 어 제육십구 회에서는 시청자들의 우려와 예측과는 달리 진해성 씨의 분량이 편집되거나 축소되지 않고 그대로 방영되는 강수를 두었습니다. 프로그램의 초반, 조제조와 마사야, 그리고 진해성 씨가 함께하는 마성의 대결 구도로 첫 무대를 장식했으며, 이후 진해성 씨는 자간 열차 무대를 단독으로 선보이는 등 주요 출연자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제작진의 이러한 결정은 프로그램의 종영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과 이미 녹화가 완료된 분량의 편집 난이도를 고려한 고육지책일 수도 있지만, 이는 방송심의 규정을 위반할 소지가 있다는 점에서 엠비엔이 상당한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방송심의에 걸릴 경우 방송사에 미치는 유무형의 데미지, 특히 재허가 심사 등에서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방송 강행을 선택한 엠비엔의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한일 톱텐쇼의 시청률이 반등에 성공했다는 점입니다. 최근 몇 주 동안 삼 점 영 퍼센트대까지 하락하며 최저점을 기록했던 한일 톱텐쇼는 제육십구 회 방송을 통해 일 부와 이 부 평균 시청률이 전주 대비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상승하여 사 점 영 퍼센트대에 근접하는 삼 점 구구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동시간대 경쟁 프로그램들의 시청률이 정체되거나 오히려 하락한 것과는 대조적인 현상이었습니다. 제이티비씨의 싱어게인 사 무명가수전은 지난주와 동일한 삼 점 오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했으며 지상파인 에스비에스의 우리들의 발라드 역시 지난주와 같은 사 점 구 퍼센트의 시청률에 머물렀습니다. 두 경쟁 프로그램이 시청률 변동 없이 현상 유지를 한 반면 한일 톱텐쇼만이 홀로 상승 곡선을 그린 것입니다. 이는 논란 자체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역설적으로 시청률 상승을 견인한 것이거나 혹은 프로그램이 종영을 앞두고 마지막 스퍼트를 내기 위해 준비한 무대들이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시청률의 우상향 반등은 프로그램의 후속작인 현역가왕 시즌 삼의 홍보 측면에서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역가왕 시즌 삼는 한일 톱텐쇼가 종영하는 십이월 구일 이후인 십이월 십육일에 첫 방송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전작이 시청률을 끌어올리며 바통을 넘겨주는 것이 후속작의 성공적인 출발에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해성 씨의 학폭 논란은 엠비엔의 또 다른 예능 프로그램인 웰컴 투 찐이네에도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박서진 씨와 함께 출연하는 이 프로그램 역시 남은 삼 회 분량의 처리에 대해 심각한 고민을 안고 있습니다. 웰컴 투 찐이네는 한일 톱텐쇼와 마찬가지로 진해성 씨의 출연 분량을 어떻게 할지 결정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으며, 만약 여기서도 편집 없는 강행을 선택한다면 엠비엔은 동시에 두 프로그램에 걸쳐 방송 윤리적 문제에 직면하게 되는 상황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한편 진해성 씨의 팬덤은 법원의 판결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처분 승소 등 다른 법적 결과를 언급하며 진해성 씨에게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팬덤의 이러한 지지는 방송사로 하여금 출연자 하차라는 결정에 더욱 신중을 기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송사는 단순히 팬덤의 요구를 넘어 사회 전반의 윤리적 기준과 방송 심의의 객관적인 잣대에 따라 움직여야 하므로 엠비엔의 최종적인 결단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거취를 넘어 방송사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중대한 선언이 될 것입니다. 남은 삼 회의 한일 톱텐쇼 방송분과 웰컴 투 찐이네의 남은 회차에서 진해성 씨의 분량이 어떻게 다뤄질지, 그리고 엠비엔이 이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지에 대해 방송계와 시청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팔일 방송된 엠비엔 한일 톱텐쇼 육십구 회는 여러모로 주목할 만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시청률 면에서는 최근 몇 주간 삼 점 영 퍼센트대라는 최저점을 기록하며 불안한 모습을 보였으나 이번 주 방송에서 전주 대비 소폭 상승하여 사 점 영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한 현상입니다. 특히 이 부 시청률이 삼 점 구백구십사 퍼센트로 사실상 사 퍼센트에 근접하면서 그동안 경쟁 프로그램들에 밀려 하향세를 걷던 흐름을 우상향으로 돌려세웠다는 것은 프로그램 종영을 앞두고도 의미 있는 변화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한일 톱텐쇼는 십이월 구일 종영을 앞두고 이제 단 사 회만을 남겨둔 상황이며 이 시간대에는 후속작인 현역가왕 시즌 삼가 편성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현역가왕 시즌 삼의 성공적인 출발을 위해서는 그 직전 프로그램이 시청률을 일정 수준 이상으로 끌어올려 탄탄한 기반을 마련해주는 것이 중요한데, 이번 시청률 상승은 후속 프로그램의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쟁 프로그램들과의 비교에서도 한일 톱텐쇼의 시청률 상승은 두드러집니다. 같은 시간대에 방송된 에스비에스 우리들의 발라드는 이 부 시청률이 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이는 지난주와 동일한 수치였으며 제이티비씨의 싱어게인 사 무명가수전 역시 삼 점 오 퍼센트로 지난주와 변동이 없었습니다. 두 경쟁 프로그램이 시청률을 유지하는 동안 한일 톱텐쇼만이 시청률을 끌어올려 이전의 싱어게인 사보다 낮았던 시청률을 역전시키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우리들의 발라드가 준결승전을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청률에 큰 변화가 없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한일 톱텐쇼가 기록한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가량의 상승은 매우 고무적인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청률 상승의 긍정적인 신호에도 불구하고 한일 톱텐쇼를 둘러싼 논란의 중심에는 여전히 출연자 진해성 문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법원이 진해성 측이 제기한 폭로자 상대 형사고소와 민사소송에서 모두 패소 판결을 내리면서 진해성의 학교 폭력 의혹이 사실상 인정된 것으로 해석되는 상황은 방송사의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엠비엔은 종영이 임박한 시점에서 출연자의 사회적 무례 문제와 방송심의라는 두 가지 난제에 직면했습니다. 이미 녹화가 진행되었을 가능성이 높은 남은 방송분에서 진해성 분량을 편집하여 삭제할 것인지 아니면 강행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깊었습니다. 하지만 육십구 회 방송에서는 첫 무대부터 진해성이 조제, 마사야와 함께 마성의 대결이라는 코너에 출연하는 모습이 편집 없이 그대로 방영되었으며 이후 야간 열차 무대도 전파를 탔습니다. 비록 평소보다 출연 무대 수가 줄어든 것인지 혹은 편집이 된 것인지에 대해서는 명확히 알 수 없으나 진해성의 출연분을 아예 배제하지 않고 그대로 방송을 강행했다는 사실은 엠비엔이 당분간 이 기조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엠비엔의 강행 결정은 방송심의 규정 위반의 위험을 감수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는 방송사 전체의 이미지와 향후 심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엠비엔이 강행을 선택한 배경에는 종영까지 남은 회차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진해성이 출연하는 또 다른 예능 프로그램 웰컴 투 찐이네의 상황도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입니다. 웰컴 투 찐이네 역시 남은 삼 회 분량이 녹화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으며 진해성이 박서진과 함께 주인공 역할을 맡고 있어 편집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엠비엔은 두 프로그램 모두에서 강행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진해성 팬들은 법원의 판결이 학폭의 최종 인정이 아니며 문제될 것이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며 방송 강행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송사는 팬들의 입장과는 별개로 공공재인 전파를 사용하는 방송사로서 사회적 책임과 윤리적 기준을 준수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엠비엔의 이번 결정은 단기적으로는 시청률 상승이라는 긍정적인 결과를 얻었을지 모르나 장기적으로는 방송사의 신뢰도와 후속 프로그램에 대한 대중의 시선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결과적으로 어제 한일 톱텐쇼의 시청률 상승은 후속작 현역가왕 시즌 삼의 출발에 긍정적인 발판을 마련해 주었다는 점에서는 환영할 만하지만 진해성 출연 강행이라는 논란의 불씨를 안고 종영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점은 여전히 엠비엔에게 무거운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종영까지 남은 몇 주 동안 엠비엔이 어떠한 방식으로 논란을 최소화하고 성공적으로 프로그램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 방송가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